트레이너 무슨 일 하시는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트레이너 뭔가 운동 지도만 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잠자는도시의 트레이너 정수영 코치입니다. 여러분, 저 정수영 코치는 퍼스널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가지고 현재 건강한 운동에서 트레이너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너 무슨 일 하시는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트레이너 뭔가 운동 지도만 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트레이너가 사실 제가 근무를 하다 보니 상당히 다양한 일을 해야 되는 되게 다재다능한 직업군에 해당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트레이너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트레이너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트레이닝을 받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무슨 일을 할까 궁금하신 분들 주목하시고 한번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퍼스널 트레이너가 하는 일을 알기 전에 퍼스널 트레이너의 직업적 정의나 설명에 대해서 알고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는 딱히 규정해 놓은 정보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으나 미국 등에서는 퍼스널 트레이너를 운동과학 지식, 코칭 지식을 통해 고객의 운동 및 건강 관련 목표를 이루도록 돕는 직업이라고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는 퍼스널 트레이너가 하는 일은 고객을 운동이라는 무기를 통해서 건강 관련 목표로 도달하실 수 있게 돕는 모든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퍼스널 트레이너들이 무슨 일을 하냐 라고 설명을 하면, 저는 멘토링에 가서 이런 설명들을 많이 하는데 보통 네 가지 정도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회원 모집, 두 번째는 상담 및 등록, 세 번째는 수업, 그리고 네 번째는 추가적 관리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하나하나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회원 모집의 과정은 저희가 목표로 갈 수 있도록 도우려는 고객님들을 유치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센터 단위의 에스엔에스 운영이나 트레이너 단위의 에스엔에스 운영을 요즘 대표적인 회원 모집 과정으로 설명을 할 수 있겠는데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퍼스널 트레이너들이 할 수 있는 일들, 그리고 할 수 있는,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변화들을 홍보를 하고 설명을 한 뒤 그 가치를 느낀 고객님들을 센터로 불러들이는 과정, 이 또한 퍼스널 트레이너들이 주로 하고 있는 일들 중에 하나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상담 및 등록 과정 또한 퍼스널 트레이너들이 하고 있는 일, 그리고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상담을 센터 선생님들이, 트레이너들이 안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런 과정상 오티라고 하는 과정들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오티, 상담, 그리고 이제 등록까지 이어지는 과정들도 퍼스널 트레이너들이 해야 되는 일인데요.
오티 상담을 통해서 이 회원님들의 목표 사항이나 니즈 사항을 듣고 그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그리고 여러 생활 습관이나 건강 관련 정보들을 통해서 목표에 다다를 것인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만족하신 회원님들이 등록으로 가는 과정까지도 저희가 도와드리는 것이 퍼스널 트레이너가 지금 하고 있는 구체적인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과정은 수업입니다. 퍼스널 트레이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오십 분이 되기도 하고 삼십 분이 되기도 하는 이 과정은 회원님들의 건강 관련 목표들을 이제 운동을 통해서 어떻게 도달해 드릴 수 있을까에 대한 직접적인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센터의 특성에 따라서 혹은 트레이너분들의 특성에 따라서 회원님들의 니즈에 따라서 운동의 시퀀스나 흐름 그리고 방식은 조금씩 바뀔 수 있지만 회원님들의 고객님들의 운동 목표, 건강 관련 목표를 향해서 가장 빨리 도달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운동을 지도해 주신다고 생각하면 되겠고, 이것이 퍼스널 트레이너들의 가장 메인 일이 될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추가적 관리인데요. 사실 오십 분 수업으로는, 그리고 그 오십 분 수업을 주에 두 번 정도에서 세 번 정도 하는 것만으로는 회원님들께서 이제 건강 관련 목표로 가는데 약간은 부족하실 수도 있고 추가적인 관리를 원하시는 회원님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영상을 찍어드리고 영상을 피드백해드리고 가이드라인 영상을 드리는 방향으로 혹은 생활습관 체크리스트를 진행하는 방향으로 추가적 관리를 진행하고, 트레이너분들의 특성, 개성, 그리고 장기 등에 따라서, 그리고 회원님들이 어떤 건강 관련 목표로 다다르고자 노력하시는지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추가적 관리들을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이제 저희가 퍼스널 트레이너로서 해야 할 역할이고 해야 할 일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것 이외에도 매일 센터를 열고 닫는다거나 혹은 회의를 한다거나 스터디를 한다거나 청소를 한다거나 하는 등 트레이너들은 추가적인 다른 업무들도 많이 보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퍼스널 트레이너, 트레이너들은 상당히 많은 일을 합니다. 고객이 운동을 통해 건강 관련 목표로 달려나가는 것을 도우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직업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퍼스널 트레이너가 되는 것을 준비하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각자의 장점을 살릴 수 있겠지만 결국엔 이런 네 가지 큰 일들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 운동에 그리고 이 직업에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혹시나 트레이너가 필요하신 분들, 퍼스널 트레이닝 센터나 선생님을 찾고 계신 분들은 각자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의, 고객님들의 건강 관련 목표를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맞는 센터를 알아보시고 직접 상담을 받아보신 뒤에 결정하셔서 운동을 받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퍼스널 트레이너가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혹시나 피드백 주실 부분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잠자는 도시의 트레이너 정수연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